오늘 플레이할 게임 초특급 액션 스릴러 감옥 탈출 미스테리 퍼즐 게임 감옥 탈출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 최근에 굉장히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플레이를 해주셨는데 대세 저도 살짝 편안하게 탑승해볼까 합니다. 일단 바로 스타트! 이름 자몽, 제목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이거 알면 최소 저랑 동년배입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구독자 마음에 불을 지른 방화죄로 가겠습니다. 요걸로 바로 스타트! 굉장히 신나는 브금과 함께 시작! 지금 여기에 땜빵이 있는 저 친구가 저인 것 같아요. 열심히 탈옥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데 오른쪽에 똥으로 가득 찬 변기, 왼쪽에는 근육이 어마무시한 형님, 아주 큰 형님 계시고 바깥에는 간수 두 명이 왔다갔다 하면서 지키고 있죠. 일단 요 큰 형님 덩치가 크니까 형님 저랑 같이 탈옥할 생각 없으세요? 탈옥하면 제가 바로 계좌에다가 10억 8천만원 꼽아드립니다. 는 바로 두드려 맞고 사망. 일단 이 게임의 기본적인 룰을 좀 알아야겠어요. 변기로 가면 어떻게 돼? 아, 똥파리한테 두드려 맞고 사망. 그러면 철창으로 가면 감전돼서 사망. 경찰한테 가면 진압봉으로 두드려 맞아서 사망. 아, 그러면 경찰의 눈을 피해가지고 일단 여기 감옥부터 빠져나가야겠구만. 요렇게 스무스하게. 오, 빠져나왔죠? 비상 비상, 자몽이 탈옥했다, 자몽이 탈옥했다. 하지만 슉 지나가고, 오케이, 여기로. 아, 여기 바로 쓰러져가지고 죽고 마네. 아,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알았어. 요런 장애물들을 샥샥 피해가지고 무사히 탈옥하면 성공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또 제가 IQ 187에 수재기 때문에 요런 거 그냥 딱 보면 사이즈 나와요. 일단 여기서 약 올려주기 하다가 요렇게 탈옥해주고 가시가 올라오는 타이밍 잘 피해야 돼요. 지금? 오케이. 지나와서 요 사다리 일단 밑에 봐. 아무 문제 없지? 오케이. 가. 뭐야? 여기서 사다리로 가는 척 하다가 그냥 밑으로 가버리기? 아닌데? 그러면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골 때리네. 그럼 이쪽인가? 아, 여기도 아니야. 오케이, 이제 알았다. 사다리를 보니까 잘 내려가야 되네. 사다리를 여기서 이렇게 정확하게 내려가야. 오케이. 이번에 경찰들이 나를 쫓아오는데 일로와 일로와. 이 무식한 친구들아, 바닥을 보고 걸으란 말이야. 위만 보고 다니지 말고. 바로 깔끔하게 경찰들 따돌려주고 여기로 슉 나가줍니다. 그러면 여기 다리 있죠? 다리 깔끔하게 건너다가 떨어져서 사망. 그러면 일단 1단계 가볍게 뚫어주고 2단계 슉 와서 내려가고 3단계 경찰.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나무에 약간 도끼로 반쯤 잘라뒀잖아요. 슉. 오케이, 조심조심 조심히 건너주고. 이거 보세요. 이 화살표가 100% 낚시입니다. 지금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지 마시오라고 되어 있잖아요. 한번 꼬아가지고 이쪽으로 가버리기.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어? 어떻게 이거? 어? 아, 여기가 아닌가 보다. 밀어서 가고 아래쪽 아닙니다. 요쪽으로 움직이면 쏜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팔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쏜대잖아. 안 움직여도 쏜다. 실화니. 아니, 총을 쏠 거면 보통 사람이 다치지 않게 팔이나 다리를 노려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뺨을 정통으로 맞춰가지고 뺨 뚫려가지고 죽었잖아.
오케이.
자, 다시 1단계 샥, 2단계 샥, 3단계 샥, 실패. 아, 아니, 자, 기다려봐. 아, 이게 약간 혈압이 오르네. 점점 화가 난다. 빠르게 지나가고 이거 밀어서 가고 이쪽으로 와. 움직이면 쏘는데 움직여도 쏘는구나. 아니, 그러면 움직여도 쏴, 안 움직여도 쏴. 뭐 어떻게 도망가? 근데 이쪽은 100% 아니거든요. 이쪽인가?
Nope.
이쪽 길 없어. 이쪽이 맞는데 이렇게 가지고, 아, 여기 드럼통 뒤에 숨어. 오케이! 무식한 친구들 보세요. 드럼통에 총 쏘면 터진다고. 괴롭혀버리기, 밟아버리기. 오케이. 6명 다 끄장내고 7명 여기까지 끄장내고 올라갑니다. 아래쪽 불조심. 이거 100% 함정 있어요. 나오고 안 나오고 쏴 쏴 하다가 바로 약 올려주면 배터리 다 될 거야. 배터리가 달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해주는데, 아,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올라오는데 약간 시간 있잖아요. 그러면 빠르게! 오! 됐어! 와우, 보셨죠? 어마무시한 피지컬로 그냥 바로 땡겨버리니까 깔끔하게 탈옥했고, 이 친구는 출입금지. 지금 경찰관 2명도 당했거든요. 아까 그 친구인가? 큰형님? 큰형님 맞으세요? 큰형님?
Nope.
아, 큰형님 아니었구나. 오케이, 바로 다시 갑니다. 보니까 지금 형님이 조금 느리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이거 보세요. 오늘도 굉장히 시간 걸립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운동하면 안 돼요. 근육이 커지잖아? 그러면 이렇게 느려진다니까요. 이분 열심히 근육 키웠는데 그 대가로 민첩성을 잃어가지고 요렇게 나한테 바로 뚫리고 마는 거지. 여기 뭐야? 암시장, 매점, 탈옥 세트 요렇게 있는데 일단 매점,
Nope.
만화책 읽고 맥주에다가 과자 먹고 바로 탕진잼으로 죽고 말았네. 그러면 매점이 아니라 탈옥 세트에서 뭔가를 사야 되나 보다. 그 다음에 탈옥 세트로 와서, 자, 끈끈이 장갑 구매. 나 살래. 어떻게 사는 거야? 아저씨 이거 줘. 코수염 아저씨? 머리카락 지금 탈모 한 3단계 정도. 여기 요 정도면 코수염 떼가지고 위에 붙여야 되거든요. 그 정도로 심각한 상태고, 일단 여기 제가 돈 찔러 드렸으니까 요거 끈끈이 장갑 하나 주세요. 초록색으로다가. 자, 오! 줬어. 끈끈이로 요렇게 철조망을 뚫고 벽을 타고 탈출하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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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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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자, A 구역으로 깔끔하게 탈출. 가자. 오, 오, 오.
뭐야? 방금 그 유압 프레스는 피할 수 있는 길이 없었어요. 여기서 B구역으로 해야 돼요. 조심해, 조심해. 철조망 찔리면 끝장나. 조심, 조심. 마우스 떨려. 마우스 떨려. B구역으로. B구역 없어? 그럼 아까 그 유압 프레스 못 피하는데? 여기 없어? 아, 여기도 아니고. 여기는? 여기도 아니네. 일단 들어가 보자. 이거 어떻게 피해? 오! 오! 피했어, 피했어. 자, 이제 저기 출구가 보이거든요? 지뢰 주의. 여기 지뢰 있어. 지뢰 저기 있고. 오케이. 오. 아! 플라토. 조심해, 조심해. 자, 여기서 여기 사이로 지나가면 돼. 사이로 지나가면 돼요. 조심, 조심. 지금 옆에 죽은 동료들을 보라고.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여기서 지금 지뢰 당해버렸단 말이야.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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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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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따. 또 처음부터 다시 거기까지 가야 되나? 힘들게, 힘들게. 나 정말 화가 나는데, 화가 나가지고 지금 거의 체념하기 일보 직전인데, 불조심 바로 피할 수 있는데, 작은 형님 그냥 지금 상태라면 작은 형님 두드려 팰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화가 잔뜩 나 있는데 일단 지나간다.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여기서 괜히 까불었다가 끝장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지뢰 조심해, 지뢰 조심해. 여기, 여기, 여기. 길 아까 찾았어. 여기. 자, 일단 여기서 마음 준비 좀 합시다. 사람이 날아갈 거야. 그거를 클릭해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됐다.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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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꿔 입어, 바꿔 입어. 굉장히 귀여워졌는데? 내가 비니가 이렇게 잘 어울렸구나. 탈옥을 했으니까 이제 죄수복을 벗고 일반 사복을 입고 있는 거죠. 어떻게 지나가지? 자, 침착해. 여기서 일단 옷 갈아입고, 일단 화살표가 왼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다시 여기서 옷 갈아입고 이쪽으로 가볼까 그냥? 아, 여기네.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차에 몇 번 치인 거야. 올라가고 개조심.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 저기 지금 담벼락에 금가 있는 거 보이시죠? 100% 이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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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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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조심 피하고 집으로 들어가나?
Nope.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집으로 갔다가 또 망치로 두드려 맞을지도 몰라. 이 집이 경찰관의 집일 수도 있어요. 그래, 이쪽으로 지나가고. 헉, 뭐야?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겨우 찾았네. 여기 있으니까 안 보여요. 일단 요 콩대 입구역. 사람 너무 많아, 퇴근길. 아, 여기 지하철 밑으로 내려가지 마. 큰일 나. 자, 여기 노란 선 밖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사람들 나오면, 오!
육교 건너고 강아지 조심. 빨리 부숴줘. 오케이. 요렇게 지나가고. 아, 일단 뭐였더라? 아, 홍대 입구요? 오케이. 홍대 입구 들어가서 여기 사람들이 물밀듯 나옵니다. 2호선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빠져나오면 지하철 탈 거야. 나와, 딱 나와, 딱 나와. 오케이. 쇼. 클리어. 드디어 성공했다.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어? 어? 처음부터 다시야? 이거 뭐야? 보스네? 자몽. 구독자 마음에 불을 지른 방화죄, 공무집행. 아, 경찰이었구나. 지하철의 모습을 한 경찰이었어. 오케이, 피해주고. 오, 폭탄, 폭탄. 오, 폭탄 밀어지네. 오케이, 감 왔어. 폭탄 밀어가지고 요 지하철 로봇 죽이는 거네요. 일로 와. 내가 또 어릴 때 100원 하나로 끝판까지 가고 그런 사람이어서 슈팅게임 자신 있다고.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오케이. 쏴봐. 딱 들어와. 오씨, 많아졌어. 들어와, 들어와. 데미지 주고 들어와. 또 데미지 주고. 한 칸 남았죠. 야, 너는 one coin으로 끝이야. 오케이. 아, 폭탄 너무 멀리 왔다. 이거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아, 이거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오케이. 깔끔하게 지하철 괴물까지 끝장내주면 이제 끝이겠지. 이제 리얼 끝이겠지. 또 킹받게 하지 마라. 오케이. 깔끔하게 클리어 성공합니다. 지금까지 죽은 횟수 43번. 43번 만에 깬 거면 이 정도면 거의 뭐 A도 아닙니까? 이 게임 덕분에 감옥에 갇히더라도 바로 그냥 43목숨만 <laughs> 활용하면 탈옥할 수 있다라는 걸 제대로 배웠어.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요런 류의 병맛 게임 추천하고 싶은 게 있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하듀 드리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